안녕하세요. 고수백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기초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쉬어가는 시간, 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쉬운 문제이죠? 한이 이기는 수법, 어떤 수법이 쉬운 수법이 있을까요? 한번 수읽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박보 문제를 재미나게 감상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정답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병이 입궁을 하면서 장군을 칩니다. 마가 여기 있어서 충분하죠? 궁은 지금 내려가는 길, 옆으로 가는 길. 아무래도 우리 편 쪽으로 가는 게 낫겠죠? 내려가면 이 포가 또 성가시니까 바짝 숨습니다. 이 궁이 내려가든 옆으로 가든 이 포가 어느 자리를 차지하느냐? 뭐 둘 게 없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둔다. 이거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올라와서 골치가 아파져요. 그러니까 먹지 말고, 골치 아파지는 게 아니라 좀 수수가 길어집니다. 이때 그냥 장군을 쳐요. 장군을 치면은 어떻게 돼요? 다시 먹을 시간이 없죠. 다시 올라와야 돼요. 이때 이렇게 장군 치면 끝나게 되겠죠. 너무 간단해요. 마장 포장. 그래서 지금 포가 이렇게 넘어갔을 때 사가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럼 뭐 여기서 또 한 수 심합니다. 쉬든 말든 이 자리를 차지해요. 포는 항상 이 자리. 이 자리 차지하면은 둘 게 없죠. 사실 이 포로 이 사 때려도 그냥 끝나요. 마병으로 충분히 이기니까. 아니면 이렇게 가는 게 더 안 죽이고 확실하죠. 아이고, 먹을 수도가 없네. 갈 것도 없고. 네, 손 들어야죠. 그래서 포가 이 자리 차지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번에는 이렇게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는 거 안 해봤으니까 내려가든 뭐하든 여기선 둘 게 없어요. 어떻게 둘까요? 내려갈까요? 내려가 볼까요? 한번? 내려가든 뭐하든 이 자리 차지합니다. 이 자리. 들어올 수가 없죠? 그러면 궁이 살을 도와줘요? 도와준다? 그냥 때려버려요. 이제는. 때리면 자, 먹었다. 이때 잘해야 돼요. 기초분들은 와, 장군 이겼다. 뭔 소리 홀라당? 아이고, 이거 이 똥볼이네. 완전히 골문 앞에서. 이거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게 장군 치면 안 돼. 이런 모양에서는 마가 요 자리만 차지하면 돼요. 이렇게 와서 요 자리에 오면 끝납니다. 뭐 올라온다? 장군 끝나죠? 이렇게 놓고 내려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올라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장기박보 기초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